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있던 쭈글이 사과와 며칠 전 배추국 끓이고 남은 알배추로 입에 짝짝 붙어부는 사과 배추전 부쳐갖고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을 흔들어 놓겠습니다. 냉장고에 숨어있던 쭈글이 사과 한 개 준비했습니다. 사과를 반으로 이렇게 나누고요. 아따, 수분이 빠져갖고 그냥 엄청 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썰고요. 씨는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쭉 맞춰 갖고요. 채 썰어줘야 됩니다. 잘잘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썰었으면 이제 믹싱볼에 담아줍니다. 알배추 반쪽 사용합니다. 가운데는 이제 살짝 자르고요. 밑둥은 살짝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분리해 갖고 얼른 씻어 갖고 오겠습니다. 배추 씻어 왔는데요. 무게를 재보니까 400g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엎어 갖고 잘잘하게 썰어 줄 겁니다. 한꺼번에 하지 말고 반씩 나눠 갖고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7, 8mm 두께로 썰어주면 됩니다. 아까 사과 썬 데다가 같이 담아줍니다. 그대로 같이 넣어줍니다. 청양고추 2개 사용합니다. 전이 이제 느끼하지 않으려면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됩니다. 잘잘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여기다 이제 바로 반죽을 해보면 됩니다. 부침가루 200ml 컵에 한 컵 사용합니다. 그리고 튀김가루 반 컵, 계란 1개 깨었습니다. 다진 마늘 1스푼. 이 사과 배추전에는 다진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소금 3분의 1스푼. 여기에 이제 액젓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액젓 가볍게 한 스푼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배추가 양이 많기 때문에 액젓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얼음물 한 컵 준비했는데요. 다 넣지 말고 이걸 절반만 부어주고 반죽 농도를 보면서 차근차근 또 추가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손으로 이제 해줘야 됩니다. 반죽을. 아래쪽에 이제 사과도 같이 섞어 갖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작년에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오징어를 넣어 갖고 했는데 인기가 좋았거든요. 자, 이 정도 섞었는데 약간 물이 부족한 것 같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넣어주면 됩니다. 물은 200ml 한 컵 조금 안 되게 들어간 겁니다. 자, 반죽 농도가 이 정도면 딱 알맞습니다. 자, 식용유 두 바퀴 두르고요. 가스불 켜고요. 자, 이것이 지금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반으로 이렇게 딱 나눠 갖고 딱 두 장을 붙일 겁니다. 자, 팬이 어느 정도 달가주면은요, 이렇게 이제 부어 갖고 손으로 착착 펼쳐주면 됩니다. 이거요. 옛날에 시골에서 잔치집에서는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펼치면서 했습니다. 옛날에. 이거는 이제 가만 놔두면 안 되고요. 사사리 삥삥 돌리면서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색감이 먹음직스럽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아이고, 놀짱놀짱 잘 돼버렸는데 약간 탄 듯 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용유 한 바퀴 살짝 두르고요. 다시 한번 자 살짝 살짝 돌려주세요. 자, 어느 정도 잘 붙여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이것이 바로 이제 사과 배추전 아닙니까? 자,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최고. 자, 식용유 또 두 바퀴 두르고요. 나머지 한 장 더 붙이겠습니다. 냉장고에 쭈글이 사과 있으면 이렇게 꼭 한번 붙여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전 뒤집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렇게 묻혀서 쭉쭉 지져갖고 막걸리 한잔 하면은 뿅 가볼 겁니다. 자, 두 번째 잘 붙여져 버렸습니다. 아이고, 이제 그냥 놀짱놀짱 확실히 돼버렸습니다. 두 번째 전 성공입니다. 드디어 사과 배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 많고 많은 전이 있지만 냉장고에 사과가 있다면 알배추와 같이 섞어갖고 만들어 보십시오. 동네 사람들이 이 집은 꽃인내가 심하네 하면서 접시 들고 찾아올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